타블로 형이랑 일하느라 전화했었고, 자이언티의 소리 형, 아이유, 지훈이, 크러쉬, 자이언티. 기선제압이 중요해. 기선제압.
이때 종현의 커넥션 중 1인 등장. 이자는 대체 누굴까요?
사실 이랑은 항상 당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기선제압이 중요해. 기선제압.
Yo, what's up, 종현? Yo, what's up, 종현? Yo, what's up, 종현? What's up, 종현? 아, 뭐야, 종현이 아니잖아, 씨.
사실 준영이 형이랑은 항상 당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준영은 얼마 전 사과표 시계를 준다며 진짜 사과로 만든 시계 사진을 찍어보내 종현을 약올린 적이 있었죠.
사실 난 그거 안 좋아해요, 그런 거. 근데 예의상 아 진짜 그래 고마워 형 나름의 피드백을 해준 건데 그냥 괘씸한 거야. 내가 그것 때문에 짜증나 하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날 그걸 보냈다라는 게.
아, 종현인 줄 알았네.
정준영.
누나. 아. <coughs> 뭐야, 이 컨셉은.
블링블링 종현과 재사회화가 시급한 정준영. 도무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이 두 사람의 커넥션은 뭘까요?
적응해. 아니, 맨날 엘리베이터에서 봐요. 집에 갈 때.
나한테 연락을 했어요. 금요일이다 이렇게 보내서 응? 그렇지 금요일이지 이렇게 <laughs> 보냈거든요. 갑자기 없었어.
보내요, 금요일이라고. 아니, 까먹었어요. 콩고로 토요일이다 일요일이다 보내야 됐는데.
그렇다면 종현이 자신을 놀리는 이 악마 같은 정준영을 이곳 커넥션 룸으로 초대한 이유가 궁금해지는군요.
준영이 형의 음악을 알고 관심 있고 뭐 재밌게 잘 들었지만 같이 해보고 싶다라는 구체적인 상상을 해본 적은 없었는데 왠지 진짜 노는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준영이 형이랑은 재밌게 무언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이로써 정준영 또한 더 이상 빼도 박도 못하는 계약서 사인 완료.
문이야, 이거? 이게 문이라고? 이분이에요? 진짜로?
Yo, what's up, 종현?
아, 무서워. 잘 지내셨습니까? 뭐 얻었어?
아, 썰렁탕 먹었어.
썰어탕? 저기요, 카메라, 카메라. 저기요, 카메라, 카메라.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종현과 준영에게 건네진 서류철. 그 서류철에는 제클린이 수집한 사소한 것에서부터 음악적 공통분모까지 종현과 준영의 커넥션에 대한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Personal data.
저기요, 여기 카메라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 말고.
아, 이거 안에서는 안 보이는데 밖에서 안에 보이는 거야?
그런 거야. 이 형이 하는 말 다 묵음 처리하셔야 돼요. 아셨죠? 근데 하품하지 말고 나한테 왜 그랬어?
뭐?
어? 왜 그랬냐고요? 왜 그랬냐고요? 형은 원수야, 나한테.
원수, 원하는 사랑.
아니야, 아니야.
원수라는 건 원하는 그런 원자잖아요. 종현? 종현 하수? 원할 원, 아래 하. 그리고 나중에 종현이 편지를 뭐라 하면 은하수로 바꿔야겠다. 아, 죄송합니다. 은이 빠졌네요. <laughs> 넌 날 고른 거 후회한 거다.